오늘 키즈마린파크에 놀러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키즈마린파크를 소개할게요. 체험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 교육을 받아요. 짜잔! 여기 모래 속에 바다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느낌이 좋고 바다 친구들이 많아요.
바다 친구들의 몸에 쓰레기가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바닷속에 들어온 것처럼 꾸며진 체험관도 있었어요. 다음엔 바다 친구들을 색칠하는 체험 활동이 있었어요. 저는 낭만 큰 돌고래를 골라서 열심히 색칠했는데 짜잔! 제가 색칠한 돌고래가 바닷속에서 헤엄치고 있었어요. 이곳은 재활용 분리수거와 관련된 체험 활동이에요. 집에서 엄마 아빠랑 재활용을 자주 해서 그런지 정말 재밌었어요.
갈색이랑 흰색은 재활용이 안 돼요.
우리 모두 열심히 재활용해요.
환영합니다. 그린원정대 여러분. 우리는 지금부터 해양 쓰레기를
비행기를 타고 바닷속에 있는 쓰레기를 주웠어요. 버튼을 누르면 쓰레기를 쏙쏙 주울 수 있었답니다.
바다에 쓰레기를 주워봤는데 바다가 깨끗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최고.
마지막으로 바다 친구들이랑 사진도 찍었어요.
좀 괜찮지 않나?
하지만 쓰레기 때문에 바다 친구들이 힘들어 보였어요. 조금 슬펐지만 사진도 열심히 찍고 퍼즐도 맞췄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선물도 주셨어요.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오늘 키즈마린파크에 와가지고 생물들도 많이 알아봤고 물속 안에 쓰레기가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마지막에 선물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볼거리도 많고 해양 생물들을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었던 키즈마린파크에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키즈마린파크 다음에 또 보자. 안녕.